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지난번 애벌레 보스 공략에 이어서 이번엔 포식자 아라하칸, 거미같이 생긴 보스 공략입니다. 거미 위치는 최초 시작 지점 기준으로 아홉 시 방향입니다. 어, 이번 패치로 구역별로 미궁 동전 드랍이 추가되었는데 거미 쪽 이쪽 동전 드랍수가 제일 적어요. 그만큼 거미 보스가 가장 쉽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공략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스킬을 먼저 간단히 살펴볼게요. 근데 이 친구 스킬이 좀 까다로운 편이라 설명을 잠깐 드리고 이해가 잘 안 되시면은 다음에 직접 공략하시면서 공략하는 모습 보면서 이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은 잠깐 보면은 위기 대응이라는 스킬로 자신의 피가 절반 이하라면은 추가 턴이 생기고, 어, 쿨타임이 바로 없어지고 오염된 거미줄 스킬이 지금 이게 세, 삼 스킬인데, 어, 쿨타임이 삼 턴인데 이 턴으로 줄어듭니다. 뭐 위기 대응이라는 스킬이고요. 어, 맹독 품기는 매턴 종료 시마다 자신에게 공격력과 속도를 증가시키고, 어, 오염된 쿨, 거미줄 이 스킬이 발등, 발동이 가능한 상태라면은 자신에게 공격력과 치명 확률 중첩 증가시킵니다. 뭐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빠르게 공격력과 속도가 증가하니까 빨리 잡아야 되는 거고요. 태세 변환, 이 스킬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거미줄이 발동 가능한 상태라면은 면역을 발생시키고, 어, 지금 이게 발동이 가능한 상태잖아요. 쿨타임이 온돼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면역이 생깁니다. 어, 그런데, 어, 피, 면역이 생기면은 받는 피해가 크게 감소하고요. 어, 오염된 거미줄이 발동할 수 없는 상태라면, 즉 쿨이 돌고 있으면은, 어, 우리, 우리 편한테 강화 불가를 발생시키고 이 면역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오염된 거미줄을 계속 쓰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오염된 거미줄을 쓰게 만드는 조건은 우선 쿨을 돌려야 되고, 그리고 이 스킬 사용 후 아지마누스 사냥꾼을 두 마리 소환합니다. 그래서, 어, 해당 스킬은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부 사망 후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쫄을 빠르게 계속 죽여서 오염된 거미줄을 계속 쿨을 돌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쫄을 놔둔 상태에서 오염된 거미줄을 발송, 발동하지 않게 만들면은 이 아라하칸이 면역 버프가 계속 생기게 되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쫄을 먼저 잡다가 보스 면역 버프가 끝나면은 보스를 잡고, 이런 패턴을 공략하시면 됩니다. 어, 뛰어들기는 일반 스킬로, 어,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킨다는 겁니다. 어, 설명은 좀 복잡한데, 어, 공략을 하면서 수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쫄부터 죽여야 합니다.
쫄부터 빠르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쫄들은 그렇게 피가 많지 않아서, 어, 빨리빨리 잡을 수 있고요. 광역 딜러가 있으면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고요.
난 이미 준비됐어.
봉쇄기사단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같이 싸워요. 여신의 이름으로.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구원하소서.
보스가 버프를 불가시키는 이 스킬을 쏘기 때문에, 예, 보이시죠? 이 오염된 거미줄에 맞으면은 이 아군이 버프가 불가능한 이 상태가 되니까 먼저 빠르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쿨이 돌 때는 방금 전에 이 면역이 생겼는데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빠르게 쫄들을 잡고
이 또한 여신의 임무였습니다.
그 다음에 쿨이, 쿨을 돌 동안은 보스를 때리고요. 이 패턴을 반복하면 됩니다. 아, 전반적인 설명은 다 끝났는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쫄을 잡고 그 다음에 면역, 면역 버프가 없으면은 보스를 잡고 이것만 반복하면 됩니다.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이 스킬 기절이 약간 성가시네요.
한 방에 보내주지.
이게 쿨이 지금 오염된 거미줄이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이렇게 면역 버프가 또 생겼습니다.
자, 다 함께
그러면은 아군 딜이 그렇게 막 많이 달진 않아요. 이 면역 버프 때문에.
누가 날 상대할 것인가?
네, 되게 조금 달죠.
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 야!
화력을 올려야겠어.
이때는 아군 그 버프 금지가 해제되니까 이때 버프를 걸어주고요.
이 또한 여신의 임무였습니다. 강렬하군요. 죽음으로 향하여 지휘관의 근성을 보여드리죠. 맡길게요.
난 이미 준비됐어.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시작하자. 날 없애면 되나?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힘을 주소서.
누가 날 상대할 것인가?
네, 오십 퍼센트 이하가 돼서 이 친구 이제 오염된 거미줄의 쿨이 감소하고, 어, 즉시 턴을 확보하고요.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보스 턴이 계속 될 때마다 이 공격력이 중첩 증가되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야 됩니다.
선택이 바람이 물러서지 않습니다.
네, 설명은 좀 복잡하게 드렸는데 그렇게 막 어려운 보스는 아니라서 전투력 십오만 정도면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거예요.
적을
나 없으면 되나? 어둠이 보여주지.
이 또한 여신의 업무라 믿습니다.
한 방에 보내주지.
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 자!
네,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보스 공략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